<laughs> 날씨가 미쳤나봐요. 어떡해. 어머, 너무 스트레스 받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진짜 한국마트에 꼭 가고 싶었었거든요. 제가 몇 주째 김치찌개를 꼭 끓이고 싶었는데 김치도 다 떨어졌고 돼지고기도 다 떨어져가지고 김치찌개를 못 끓이고 있었어요. 이 한국마트 가려면은 충분히 갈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십 분 안에 있는 편리한 그런 마트 안에 있는 게 아니니까 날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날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한국마트를 가려고 아침부터 부랴부랴 빨리빨리 준비를 했는데 날씨를 보니까 지금 엄청 어두워졌어요. 시-, 날씨가 너무 변덕스럽기 때문에 지금 하늘 보면서 비가 올까 안 올까? 올까? 안 올까? 동전 뒤집기 하듯이 <laughs> 지금 밑에 층에는 네이슨이 로즈를 밥을 먹이고 있는데 빨리 밥 먹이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막 먹구름이 엄청 끼기 시작해서 비가 많이 올까 봐 좀 걱정이긴 한데 헉, 방금 번개 쳤다. <laughs> 예! 거의 다 먹었네. 오, 숟가락 사용하는 거야. 얌 해야지. 암, 예! You just woke up from the nap. Are you sleepy? 응? <laughs> Last one. Yum. Oh. Um. <laughs> She's so dramatic. Um. Last one, last one. Um. <gasps> 우와. 오, 오, 오.
Watch out, it's gonna blind you. Can't see. Cross your fingers.
해가 미친 듯이 비치고 있습니다. 눈을 뜰 수가 없네.
Hey, come on.
한국마트 간지 지금 좀 오래돼가지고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또 이제 한국에 없, 음식 없으면 또 못 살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가져야 됩니다. 또 거기 근처에 한국 스타일의 정육점이 있거든요. 근데 그 김치찌개 같은 거 끓일 때는 그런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야 맛있단 말이에요. 마트에서 사면 그 맛이 안 나요. 한국 정육점 가서 한국 음식을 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Really dark over there, look. So it's like this one strip of cloud. It's just like a skinny cloud that's a lightning cloud.
Yeah, right side of the cloud is quite dark and the left side of the cloud is quite clear. So this is confusing.
Sean's not picking up. Sean's not picking up. Oh, lightning strike. See that? You filming that?
No.
You are filming, aren't you?
I was, but I didn't see it if I actually got it.
Oh, it's on the it's on the footage.
Was it? Yeah.
Yeah, but you have to mute it because it mentioned about Kevin.
Do you think it's gonna be rain?
Nah. Look how clear it is around the lightning clouds.
Hopefully not.
It's like this weird one big cloud.
Yeah, further away it is quite clear, so it should be alright.
And behind us is patchy, so like not rainy.
Mm. Maybe the cloud is like passing by us. 결국엔 비가 옵니다.
쏟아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구름이 다시 시커매졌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십 퍼센트 찬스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가기로 한 게 잘한 결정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왜 오늘 한국마트를 가고 싶었을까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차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앞이 보이지를 않으니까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운전을 하는 것처럼 너무 스트레스 받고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어요. 어머, 어떡해. 앞에 안 보여. 날씨가 미쳤나봐요. 어떡해. 어머, 어떡해. 차에 있는 게 무서워요. 비는 오지만 무지개가 떴습니다. It's been a while I actually seen the rainbow like this. And also it's a double rainbow.
Yeah, I haven't seen double one for a while.
잘 도착?
When's it best before? I can't read your
twenty twenty-five December.
December.
<laughs> 아니, 날씨가 좋을 줄 알고 오늘 한국마트를 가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워서 스트레스 받고 막 이랬는데 냉장고가 꽉 차고 푸근해질 생각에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갈 때는 좀 아, 나쁜 결정이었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 갔다 오니까 기분이 좀 좋아졌습니다. 우리 한국마트 가서 뭐 사왔는지 보여주자. 어때? 좋은 생각이야? 일반 마트보다 한국마트에서 바나나를 더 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바나나 샀습니다. 아침마다 먹고 있거든요. 저희 남편이 좋아하는 방울토마토입니다. 마트 가면 꼭 사야 되는 애 중에 하나고, 그리고 대망의 정육점을 갔다 왔습니다. 여기가 새로 생긴 정육점이어가지고 아주 고기가 괜찮더라고요. 신선하고. 차돌박이 사왔고요. 팔 불 오십 센트였어요. 목살 샀습니다. 이 정육점의 특징은 양을 다 조금씩 해서 팔더라고요. 제가 원래 정육점 가면 고기 종류별로 일 킬로그램씩 사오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요런 거 샀고, 김치찌개 끓여 먹고 싶어서 찌개용 김치찌개 돼지고기 사왔어요. 요거는 제가 맛있, 너무 좋아하는 고기들 중에 하나라서 두 팩을 샀어요. 두 팩 사서 십칠 불 칠십. 그리고 얘는 닭갈비? 이런 거 같아요. 얘는 세일해서 사 불 삼십. 돈가스 샀어요. 얘는 두 조각 들어있다고 했고 구 불 사십입니다. 마지막! 오리 닭가슴살이더라고요. 양념해서 팔길래 사왔는데 오백 그램 좀 넘는데 이십 불. 조금 비싸긴 한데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육점에서 육십이 불을 쓰고 왔어요. 이렇게 사놓으면 한 한 달 정도 저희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푸짐한 정육점 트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층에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 한국마트가 있어서 한국마트도 같이 다녀왔거든요. 파스타 소스, 로제 파스타 소스. 저희 남편이 신기하게 이 한국 브랜드 로제 파스타 소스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갈 때마다 두 통씩 사오는데, 김치, 김치는 진짜 김치. 저희 남편이 김치를 잘 못 먹고 또 한국 음식을 그렇게 잘 먹지 못해요. 한국 와이프가 있지만 그렇게 잘 먹지 못해가지고 김치를 제가 오백 그램짜리를 사는데 한 달 정도 조금 넘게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김-, 없으면 또 너무 먹고 싶은 게 김치여가지고, 어, 챙겨서 사왔습니다. 어때? 김치? 로즈 조금 크면 김치 엄마랑 같이 먹자. 그러면 일 킬로그램짜리 사야지. 어, 김치. 지금은 너무 매워요, 아가씨. 냉동만두 빠질 수 없죠. 이거 김치 들어있는 거 샀거든요. 그래서 김치만두를 사왔습니다. 김치찌개 끓여야 되니까 두부까지. 오늘 저녁에는 닭갈비 요거 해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구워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만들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치킨 양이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 치킨 그리고 만두 추가하고 현미밥 이렇게 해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에 찍어 먹으려고 간장 한 스푼이랑 식초 반 스푼 그리고 와사비. 이거 소스도 만들어. 안 보인다. 빠뽀. 로지가 이제 몇 살 됐지? 로지야 너? 십오 개월. 오! 십오 개월이 십육 개월 거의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육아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너도 밥 먹을래? 떨어뜨리면 어떡해 그렇게. 밥, 아니야? 밥 아니야? 밥 아니래. 그럼 뭐 주지? 떡볶이 하나 줄게. 떡볶이 하나 먹고 진정하고 밥 먹자. 알았지? 자, 먹어. 이거 뭐 안 해. 아, 엄마 줄 거야 그러면? 아, 너 먹을 거면서.
밥 한 번 먹을래? 어? 음. 원래 잘 안 울던 아기였는데 엄청 울고 소리도 엄청 지르고 가장 심각한 건 모든 걸 다 집어던지기 시작했어요. 자기 맘대로 안 되면 난리 나고, 아, 밥 달라고? 미안 미안. 자기 맘대로 안 되면은 난리 나기 시작하고 소리 지르고, 이게 이 시기 때 원래 그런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감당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마트 갔다 와서 네이슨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다 그래가지고 약 먹고 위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저만 저녁을 먹고 로지 밥을 먹이고 지금 오늘 저녁엔 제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로지가 지금 너무 어려운 아기가 돼가고 있어요. 그나마 제가 같이 밥 먹을 때 밥 먹으면 좀 나은데 혼자 먹이려고 하면 절대 안 먹더라고요. 음, 야미. 와.